Okay, everybody, we are starting the chapter two, unit four. What is it about?
현재 완료의 쓰임.
현재, 현재 완료의 쓰임. 챕터 뭐라고요? two. 페이지 수는 무슨 페이지예요? thirty-four? And 현재 완료에 대해서 우리 많이 배웠어요. 현재 완료는 다시 한번 복습. 제일 중요한 거. 뭐랑 쓰인다? 과거에 시작해서 뭐랑 연결돼 있다? 현재랑 연결돼 있다. 지금 상하이에 있는 사람은 Tim has been to, what is it? Shanghai before. Roy has gone to Shanghai. 그러면은 Shanghai 어느 게 답일까요?
로이.
누가 왜 로이일까?
이게 have gone이.
답은 뭐예요? Roy. 여기는 Tim has been to Shanghai before. 그래서 갔다가 가본 적이 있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지금은 여기 다른 곳에 있는 거고요. Roy has gone to Shanghai. 그러면은 이거는 샹하이로 가버렸어. 그러면은 뭐란 얘기일까? 여기가 과거에 가서 지금까지 어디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샹하이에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거를 몇 가지로 나눴냐면 네 가지로 나눴어요. 계속. 이름을 계속, 경험. 뒤에 쭉 나오는데 뭐 완료 뭐 이런 게 있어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쭉 해오고 있다 이런 표현이에요. 다시 한번 언제 시작해서? 다시 한번 언제 시작해서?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랑 주로 많이 쓰이는 부사는 뭐가 있어요? Since, 뭐뭐 이래로, 뭐뭐 동안, 한 달 동안 기억나요? 그 다음에 how long, 얼마나 오랫동안. 오케이. 우리 플리니 한번 읽어볼까? I have.
I have raised two turtles since last summer.
어허, 그러면 지난 어, summer 이래로 그러면은 그게 과거죠. 이래로라고 되기 때문에 지난 과, 과거 여름에서 과거에서 지금 언제까지? 지금까지인 거죠. 그래서 have raised. Mike has lived in this town for 어떻게 되는 거예요? For five years. 그런 얘기는 오 년 전에서 오 년 전에서 지금까지. 비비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비비안, 오 년 전에서 지금까지. 그래서 have plus 뭐가 된다? P P. 그 다음에 how long have you known Amy? 그 다음에 내신 적중이라고 나왔는데요.
여기 보자. Since는 다음에 시점을 나타내는 말이 오고 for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간을 나타낸다. 이거 선생님 중학교 다닐 때 되게 헷갈렸었어요. 근데 for는 뭐뭐 동안이야. 그 기간을 나타내려면 그러니까 주로 여기서는 뭐가 쓰이냐면 숫자. 주로. 시점은 기준 시점 뭐뭐 이래로. For는 뭐다? For는 뭐뭐 동안. 이천이십이 년 이래로. For six months. 그러면은 지금이 일월이죠. 그러면 six months ago는 뭐 언제부터겠어? 십이, 십일, 십, 십일, 십이, 십일, 십일, 십, 구, 팔. 팔월 달부터겠네. 그래 안 그래요?
네.
지금이 일월이니까.
네.
그래 안 그래요?
네.
지금 내년 일월이 됐으니까 이렇게 된다라는 걸 보는 거예요. 다 했습니까?
네.
그 다음에 ready, set, go, boom. And 경험은 뭐뭐 한 적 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오케이. 경험한 적은 이것도 연결되는 게 뭐가 되겠는 거니? 경험은. 뭐뭐 한 적 있다. 왜? 언제부터 언제까지? 태어난 거는 태어나서 언제까지? 이거는 과거죠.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지금까지. 그러니까 과거서부터 지금까지 이거 현재를 다 포함하니까 이걸 뭐라고 부른다? 현재 완료라고 한다. 과거부터 뭐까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그래서 이거랑 주로 쓰이는 부사구 이런 거를 꼭 알아야 돼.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times. 몇 번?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하나 들어가는 게 뭐가 있냐면 never도 들어가. 아, never 여기 있구나. 한 번도 안 가본 거. 근데 참 재밌잖아요. You've never been to America? 니네들이 미국 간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영어를 되게 잘하잖아. 그래 안 그래요?
네.
그죠? 재밌죠? 그 다음에 Have you ever tried Thai, Thai, uh, Thai food?
하하.
태국 음식 먹어본 자 이런 얘기. 다시 한번 또 할까? Have you ever noticed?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얘가 도템이 안 되네. 그 다음에 I've never. Never는 또 뭐예요? 태어나서 어떻게 지금까지 dolphin을 본 적이 없다 전에. 그 다음에 ever. 그 다음에 three times. 나는 뉴질랜드에 세 번 가봤다. 그 다음에 뭐가 될까요? 완료. 완료는 딱 뭐가 했다. 완료됐다 이런 얘기야. 그 얘기는 뭐에 시작해서? 언제 시작해서요?
과거.
과거에 시작해서 막, 막이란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뭐란 얘기야?
지금.
그렇지. 지금 다시 말해서 뭐야? 현재에 뭐가 됐다? 완료되었다. 말 됩니까?
네.
그래서 이거랑 자주 쓰이는 어떻게 부사가 뭐가 있어요? Just, already, yet. I have finished, I have just finished my breakfast. 그래서 주로 니네 밥 먹는 시간이 어느 정도 돼요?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사십 분? 그러면 사십 분 전도 과거죠. 그래 안 그래?
네.
지금까지. 그러면은 다시 말해서 사십 분 동안 뭐 먹어서 just 어떻게 됐다? 딱 끝냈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he has already seen this movie and they have not finished their work yet. 아직까지 완료하지 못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결과. 과거에 시작해서 어떻게 시작했어요? 과거에 시작을 해서 어떻게? 과거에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의 이러한 결과를 갖고 왔다 이런 얘기야. 완료랑도 조금은 다를 수 있겠죠. 결과를 가져왔다. 과거에 발생한 일이 일의 결과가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 한번 해봅시다. 뭐예요? They have gone to New Zealand. 그때 과거에 가서 지금까지 어디에 있다? 어디에 있다? 뉴질랜드에 있다. Someone has stolen my wallet. 누군가가 내 wallet을 훔쳐서 지금에는 그 지갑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말 됩니까?
네.
현재 지갑이 없어. 그 다음에 이 얘기는 현재 어디에 있어? 현재 어디에 있어? 뉴질랜드에 있다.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봅시다. Have been to는 경험을 나타내고요. Have gone to는 뭘 하는 걸까? 결과를 나타낸대요. Have gone to는 뭘 나타내요? 결과. 경험. Jason has been to Finland에 가본 적이 있다. 이거는 뭐예요? 경험. 얘는 뭐예요? 경험. 근데 얘는 gone to는 뭐 어떻게 되는 걸까? gone to는. Gone to는 결과. 그래서 여기에 있다 없다. 여기에 없다. 현재 어디에 있어? 현재 핀란드에 있다. 말 됩니까?
네.
오케이. Ready, set, go, boom. 다 했어요?
네.
플린 갖고 와. 갖고 와 주세요. 여기 애들 한 번씩 보여주게요. 아이고, 잘했네, 그래도. 이렇게 필기를 다 해도록 합시다. 여기 마지막 안 썼네. 여기에 없다. 현재 핀란드 적으세요.
네.
핀란드도 다 적어봐야 되겠다.
아.
이렇게 녹화를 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래, 안 그래요?
아니.
집중을 더 하게 되죠.
아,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에너지가 더 많이 소모, 소모, 소모가 되죠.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죠? 근데 조금만 더 하고 쉽시다. Okay, we're gonna take a break after we finish the exercise. What is A? Okay, ready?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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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 Go, boom. 수고 많아요. 그 다음에 합시다. 오케이. 연습 문제 봅시다. Have you 어떻게 되는 거야?
Ever.
Ever gone bungee jump? 오케이. 해본 적 있냐? 이런 얘기죠? Bungee jump. Jumping, bungee jumping.
I have been.
Yeah, I have been bungee, I have gone bungee jumping. Go 플러스 ing에서 온 거잖아요. Go 플러스 ing는 뭐였을까? 기억나니?
Going.
Going? 기억 안 나? 이거는 표현으로 go 플러스 ing 하면은 뭐뭐 하러 가다, go skiing, go swimming. 기억나요?
아니요.
수영하러 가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Go swimming. 그 다음에 스키 타러 가라 그럴 때는 go skiing.
Go
그런 것처럼 go 뭐가 해당하는 거야? Go 뭐예요?
음.
Go bungee jumping. 이게 온 거야. Go 플러스 ing.
음.
말 돼요?
네.
이게 이거고 이게 이거 패턴. 그 다음에 next. I have what is it?
B.
한 번 가본 적이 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서는 뭐가 제일 중요한 거야?
경험. 인도네시아를 한번 가.
Once, once가 이게 중요한 clue가 되는 부사예요. 답은 뭘까요? 뭐라고요?
B.
Been. 인도네시아에 한번 가본 적이 있다. 인도네시아에 주로 뭐가 있죠? 인도네시아가 뭐지? 선생님이 이제 또 이게 나오네, 상식이. 코타키나발루는 말레이시아였고, 그 다음에 섬, 발리 섬은 어느 나라지?
몰디브?
몰디, 그 발리 섬은 인도네시아인가?
아니, 몰디브, 발리, 세부? 아니요.
세부는 필리핀이고,
발리는 인, 발리는 인도 아니에요?
발리는 인도네시아인 것 같아. 그 다음에 봅시다. 어, 발리는 참 좋았던 것 같아요. 발리는 선생님이 갔었을 때는 하와이 같은 느낌이 나왔던 것 같아요.
저희 엄마 아빠 신혼여행으로 발리 갔었어요.
어, 그랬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봅시다. Amy has 어떻게 되는 거예요? Amy 어떻게 has what is it? New laptop을 어떻게 막 샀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러면 답은 뭐가 될까?
Just?
Just yes. 지금 막 샀다 이런 얘기야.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떻게 되는 걸까? They have 어떻게? They have booked. Booked는 예약하는 거죠. Their flights. 비행을 예약했다 이런 얘기야. For the trip.
Already.
그러면은 already.
Already.
그 다음에 he hasn't yet decided.
Yet.
아직까지 what to do this weekend에 뭐 할지를 모았다. 뭐뭐 정하지 못했다. 내신 적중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I have been friends with Sarah. High school 이래로 이래야 되는 거 아닐까요? High school 때부터 지금까지 이래로 하니까 뭐가 들어갈까요?
Since.
Since. Very good. 그 다음에 he has known Preston 뭐예요?
For.
For he was a kid. 얘기는 뭐야?
Sin.
Since. 이것도 since예요. Since 다음에는 high school이라는 구가 와도 되고요. Since 다음에 he has no kid라는 절이 와도 돼요. 이거 기억납니까? 이걸 뭐라 그래? 단어 두 개가 합쳐진 걸 뭐라고 부른다? 구. 그 다음에 여기에 주어 동사처럼 되어 있는 걸 뭐라고 부른다? 이거 뭐라고 부른다? 이거는 뭐라고 불러? 절.
아.
기억나요? 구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 phrase라 그래가지고 단어 두 개 이상이 되는 거고 절은 clause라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A, U, G, E 뭐라고 돼 있어? 주어 동사처럼 돼서 문장 같은 역할을 하는 거라 그랬죠. 둘 다 다 다요. 그 다음에 삼 번 They have watched this T V show. 어떻게 되는 걸까? 두 시간 동안이야. 그러면은 여기는 뭐가 와야 될까?
For.
두 시간 동안이야. 그러면 여기는 뭐가 와야 된다? 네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이거는 하나의 이거는 시점이었죠? 그러면 이거는 두 시간 동안이니까 기간이라고 얘기하죠?
네.
그러면 답은 뭘까요? 답은 뭐예요? 잘했어요. For. 됐습니까?
네.
오케이. 오늘 이거는 되게 이 유니트 사는 간단하게 끝났네요. 우리 지금 뭐 배우고 있어요? 현재 완료. 현재 완료는 언제 시작해서? 과거에 시작해서 현재까지.
과거에서 미래까지, 아, 현재까지.
나 미래까지가 아니고. 그 다음에 형태는 have나 has plus P P, past participle. 여기까지. Okay, everybody say thank you.
Thank you.
Bye bye.
Bye. Bye.